안녕하십니까. 닥종이 양인형 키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제작해볼 새누공방 대표 신명숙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키트 제품을 가지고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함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박스를 열게 되면 이렇게 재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 목재로 된 양 모형과 받침, 그 다음에 가루 풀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본드이고요. 붓과 꼬지, 그 다음에 여기 한지 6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요 그릇 풀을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. 요런 그릇 하나를 준비하셔서 거기에다가 종이컵으로 하나 물컵을 가득 넣어서 물을 먼저 넣으시고, 거기다가 우리 아까 가루풀 있었죠? 요 가루풀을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. 요렇게 가루풀을 집어넣고, 자, 아까 붓 있죠? 붓으로 요렇게 풀어 놓습니다. 여기가 이렇게 뭉글뭉글 여기 뭉치지 않게 이렇게 살살 저어서 이렇게 풀을 미리 준비를 해 놓고 이렇게 놓고 가만 놔두면 이 풀이 물에 다 풀려서 맑은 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요걸 이렇게 준비해 놓으신 다음에 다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풀은 그렇게 해서 옆으로 한쪽으로 놔두시고, 이번에는 우리 아까 드렸던 요 본드 있죠? 뚜껑을 열어서 여기다가 본드를 이렇게 짜줍니다. 자, 본드를 이렇게 짜주셔서 먼저 코팅을 해야 되는데, 우리 아까 그 양 드린 거 있었죠? 요 양에다가 앞뒷면, 요 옆에 요런 부분들, 요런 부분에 풀칠을 다 해 놓을 거예요. 본드칠. 그래서 한지가 이 표면에 잘 붙을 수 있게 미리 코팅 작업을 하는 그 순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나무 아까 밑받침도 있었죠. 밑받침은 있는데 밑받침에는 코팅을 하지 않습니다. 예, 순수하게 이 양 앞뒤 옆에 배 부분 뭐 할 거 없이 다 모두 본드 칠을 할 겁니다.
네, 이렇게 본드를 짜놓은 거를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표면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좀 뻑뻑해서 안 밀리면은 이렇게 물칠을 약간 붓에다 묻혀서 요 부분, 자, 요 부분을 조금 신경 써서 이렇게 싹싹싹싹 풀칠을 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. 이런 귀 부분. 사실 그 인형은, 양인형은 요 입 있는 부분과 다리 부분은, 요 부분은 털을 붙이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요 부분을 뺀 나머지는 이렇게 본딩을 작업을 이렇게 미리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본드 작업을, 자, 요 배 부분 요 아래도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본드를 찍어서 아래에 이렇게 발라주시고, 그 다음에 요 뒷부분, 요 다리 부분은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. 자, 이 부분, 요 주둥이 부분은 안 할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자, 본드를 이렇게 해놓고, 우리 아까 요 밑판이 있었죠. 요 밑판 아래다가 우리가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다가 본드를 발 있는 데다가 꼭꼭 꼭꼭 찍어서, 자, 요렇게 해서 이 중심 맞추셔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 놓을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보니까 막 본드를 많이 찍어서 이 부분이 이렇게 막 넘쳤죠. 이런 거는 살짝 닦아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닦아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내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종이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놔두시면 위에 것도 마르고 아래도 굉장히 단단하게 붙어요. 이 목공풀이, 목공본드가 이 나무에 굉장히 잘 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 두시고 나중에 우리가 한지를 요게 굳으면 한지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여기 아까 이제 이렇게 보면은 풀이 다 풀렸죠? 아까 물 한 컵 정도 넣고 가루풀을 풀어서 잘 저어서 한쪽에 놔뒀더니 이렇게 풀이 만들어졌어요. 이게 만약에 조금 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부어서 조금 더 부드럽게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 한지를 보게 되면 6장이 있습니다. 우리가 6장을 다 써야 될 거예요. 그래서 한 장씩, 자, 먼저 풀칠을 하는데, 자, 앞뒷면을 풀칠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풀칠을, 요 테두리를 제일 잘 작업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 작업 다 하시고 안쪽에 풀을 이렇게 발라주죠. 자, 풀을 발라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뒤집습니다. 뒤집어서 뒷면에도 풀칠을 하죠. 그래서 앞뒷면을 풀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풀칠을 다 했어요. 자, 한 다음에 우리 아까 거기에 보시면은 이런 꼬치가 있었을 거예요. 요걸 가지고 이렇게 뜯습니다. 자, 쭉쭉쭉쭉 밀어서 얘를 이렇게 뜯어 놓습니다. 자, 이 방법으로 해서 저 인형을 만들 거예요. 자, 이렇게 뜯어서 쭉쭉쭉 다 이렇게 뜯어주죠.
자, 이렇게 6장을 다 이렇게 뜯을 건데 이걸 뜯어 놓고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한 2장 정도 이렇게 뜯어 놓고 또 2장 또 하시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아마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뜯으셨죠? 자, 이렇게 다 뜯었어요. 다 됐네요. 싹 모아서 우리 아까 본딩 해놨던 요 양이 있습니다. 자, 양에다가 요 다리 부분과 입 부분은 저희가 요 털을 붙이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요 부분과 요 엉덩이 부분, 일단 앞부분만 풀칠을 하고 요 뜯어놨던 요 한지를 가지고 이렇게 갖다가 붙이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자리를 잡아서 일단 갖다 얹어 놓습니다. 이 정도 갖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놓고 여러분들 요 아까 꼬챙이 있었죠? 꼬지. 자, 요걸 가지고 자, 요렇게 꼭꼭꼭꼭 꼭꼭꼭꼭 이렇게 눌러줘요. 그래서 이 꼬치가 이렇게 꽂혀지는 그 부분이 얘와 밀착이 되는 거예요. 양 그 나무와 이렇게 밀착이 됩니다. 많이 눌러줄수록 더 털이 뽀글뽀글해서 더 이뻐요. 단단해 보이고 단단합니다. 예, 단단해 보이는 게 아니고 단단하게 여기 붙습니다. 그래서 꼭꼭꼭꼭 이렇게 눌러줬어요. 아까 부피 되게 많았는데 눌러주니까 어때요? 여기에 착 달라붙고 요 부분이 이렇게 동글동글 털이 말리게 되죠. 자, 이렇게 이런 작업이 반복이 6장이 될 건데 일단 5장만, 자, 앞 여기 2개, 뒷면 2개, 그 다음에 머리부터 요 부분까지 한 장을 쓰시고요. 한 장은 저랑 같이 귀 작업하고 나머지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여기 앞뒷면 2장씩 2장씩 다 붙이셨죠? 자, 많이 꼭꼭꼭꼭꼭꼭 이렇게 찍어 주셔야 어떻게 털이 동글동글동글 예쁘다고 말씀드렸죠. 자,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제가 미리 한 장을 이렇게 찢어 놓은 거예요. 자, 아까 같이 앞뒷면 풀칠해서 요걸로 싹싹싹 긁어서 꼬지로 해서 이렇게 뭉쳐 놓은 겁니다. 자, 요 부분을 다 우리가 정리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다리 부분과 이 부분은 안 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, 요걸 잘 배분해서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. 자, 꼬리 어떡하냐고요? 꼬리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얇게 붙여주세요. 그래서 꼬리 약간 이렇게 표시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나머지는 이렇게 뜯어서 자, 이 부분들을 다 가려줄 거예요. 일단은 자리를 먼저 잡아주라 그랬죠? 자, 이렇게 쭉 올려서 자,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자리 잡아준 다음에 어떻게 꼭꼭꼭꼭 눌러준다. 아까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자, 나머지 한 장 또 남아 있어요. 자, 한 장은 우리가 이 양의 그 볼륨을 조금 더 줄 거예요. 자, 일단은 우리가 가려진 부분, 자, 여기랑 요 안쪽에 배 부분에 이렇게 가려줬어요. 자, 배 부분, 자, 붙여주시고요. 자, 지금부터는 뭐 해야 돼? 꼭꼭꼭꼭 이거를 눌러서 앞면과 뒷면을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. 자, 꼭꼭꼭꼭 해서 눌러줍니다. 자, 인형 머리 있는데 이쁘게 해주세요. 자, 여기 이렇게 안 되면 손으로 살짝 비비면 얘가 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꼭꼭꼭꼭 눌러주시고 연결이 되게끔. 자, 살짝 속살이 보이면 되겠어요? 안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꼭꼭꼭 눌러주죠. 자, 이렇게 인형을, 자, 엉덩이 부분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. 지금 우리 몇 장 남았어요? 한 장 남아있죠. 자, 한 장 이렇게 풀칠해서 뜯어놨어요, 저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배 부분도 싹 해서 붙여주고, 자, 이렇게 해서 계속 꼭꼭꼭꼭 꼭꼭꼭꼭 눌러줘요. 자, 이 정도 됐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넓적다리 부분, 넓적다리 요 부분을 조금 더 앞부분도 살짝 더 요 종이를 요 부분을 한 요 정도, 그러니까 한 요만큼만 남겨 놓으시고, 요건 귀를 만들려고 남겨놨어요. 요 부분. 자, 귀를 만들 거고요. 나머지는 볼륨을 줄 겁니다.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더 퉁퉁하게 해서 여기다 붙여주고, 어떻게 꼭꼭꼭꼭 더 눌러주면 이 부분이 더 털이 많고 아주 튼실한 그런 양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붙여줬죠. 자, 어때요? 아까보다 더 좀 튼튼해졌죠? 그래서 발이 볼록볼록 좀 나오게, 자, 요 다리도 조금 튼튼하게 이렇게 꼭꼭꼭꼭꼭꼭 눌러줄 거예요. 자, 됐죠? 이쪽 이렇게 해주시고, 이쪽만 하면 이쪽이 또 섭섭해 하잖아요. 그래서 돌려서 여기도 돌려서 요 부분도 바란스를 맞춰서, 자, 여기와 여기 이 부분, 자, 넓적다리 앞에도 살짝 앞다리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시고, 어이구, 다 붙이면 안 되겠네요. 우리 여기 안 붙였네요. 자, 요 부분도 붙여줘야 돼요. 자, 요 부분 가볍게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거에서 조금 더 갖다 붙이시고요. 자, 됐죠? 자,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 마저 연결해서 붙여주고, 자, 됐습니다. 요렇게 자리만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눌러주는 거죠. 꼭꼭꼭꼭 해서 얘가 완전히 밀착될 수 있게 이렇게 자꾸 눌러주면 자리를 잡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아까 넓적다리 부분 조금 더 이렇게 눌러줍니다. 점점 형태가 잡혀지죠? 자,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뭐를 해야 돼요? 귀를 만들면 되죠? 우리 아까 귀를 하고자 해서 귀를 조금 한지를 조금 남겨놨어요. 자, 귀를 한번 또 만들 거예요. 여러분들 여기까지 다 되셨죠? 자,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보시면 요 한지가 있어요. 요거 제가 뜯어놨지만 이렇게 해서 귀를, 자, 귀가 몇 짝이에요? 두 짝이죠. 그럼 요렇게 해서, 자, 요렇게 두 겹으로 해놓고 요거를 반을 잘라요. 자, 요렇게 하면 몇 겹이 돼요? 네 겹이 되죠. 두 겹이 겹쳐져서. 자, 요거를 반을 잘라서 귀는 두 개예요. 그래서 요렇게 됐죠? 반을 접어요. 사선으로 접고 삼각형, 삼각형. 자, 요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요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사선으로 접어주시고요. 자, 삼각형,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삼각형. 자, 됐죠? 자, 삼각형. 요게 귀예요. 귀인데 어디다 갖다 달아야 될지 그걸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자, 보시면, 자, 먼저 귀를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빼죽한 삼각형 부분을 뒤쪽으로 이렇게 적혀줘요. 그리고 요 뿔 있는 쪽에다가, 요게 뿔이에요. 뿔 밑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요 아랫부분을 꼭꼭꼭꼭 눌러주면 어떻게 돼요? 얘가 점점 점점 귀가 내려가죠. 자, 이렇게 해서 붙여줬어요. 자, 이렇게 되고 요쪽 귀만 되나? 요쪽도 마찬가지 뒤로 이렇게 뿔 나온 쪽이 이렇게 뒤집어져서 요 아랫부분을 꼭꼭 눌러주면 귀가 어떻게 돼요? 싹 아래로 이렇게 숙여져요. 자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숙여지죠. 이 부분이. 그래서 손으로 안 되면 이렇게 내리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귀가 되죠. 자, 됐어요. 그러면 귀가 떨어지지 않게 하려면 어떡할까요? 자, 풀을 위에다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줘요. 자, 안팎으로 이렇게 발라주고, 얘네들도 이제 우리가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, 자, 이런 거 남은 거 있으면 여기다 붙여줘요. 자, 붙여주고 뭐 해야 돼? 꼭꼭꼭꼭 눌러줘야 된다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마무리로 이제 한 번 더 마무리 해주시고요. 자, 됐죠? 자, 이렇게 꼭꼭꼭꼭 해서 양이 완성이 됐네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 풀이 남아 있잖아요. 우리 아까 물 한 컵을 붓고 했는데도 아직 풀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어요. 전체적인 풀칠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얘가 벗겨지지가 않죠. 자, 이렇게 해서 풀로 마무리. 자, 한번 싹 다 이렇게 앞뒤 옆에 뒤에 이렇게 해서, 자, 완성이 됐어요.
됐죠? 자, 완성됐습니다. 자, 됐죠? 완성됐죠? 요거를 한 이틀 정도 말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틀 정도 그냥 실온에 놔두시면 바싹 마르거든요. 마른 다음에 여기다가 눈을 꼭꼭 찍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네임펜 같은 거 있죠? 네임펜을 가지고 눈을 그냥 찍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네임펜을 가지고 자, 이렇게 해서 마른 다음에 지금 젖어 있으면은 여기가 잘 안 찍혀요. 그래서 이렇게, 자, 이렇게 점을 꼭 찍어줬어요. 그냥 꼭꼭 찍어만 주시면 돼요. 자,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해서 닥종이 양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자, 여러분들도 만드실 수 있겠죠? 자, 이렇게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됐습니다. 네, 여러분도 어떻게 다 만들어 보셨나요? 그렇게 어렵지 않죠? 네, 오늘은 그 친환경 소재인 우리 전통 한지와 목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닥종이 양 만들기를 진행해 봤습니다. 혹시나 뭐 아이들의 어떤 만들기를 하실 때는 이 양의 색깔이 흰색이 아니고 좀 더 컬러풀하게 색깔을 바꾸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한지 색상만 바꾸시면 만드는 과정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늘색으로 해서 닥종이 양을 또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예쁘게 만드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